자, 뿅, 뿅. 오, 뭐야? 오, 운, 학. 마법사. 핫! 와, 이건 뭐야? 이거 뭐죠? 도너츠 같은 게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자, 할아버지 준비되셨습니까? 뭐야, 싸우자고? 오케이. 잠깐만요. 나 이거 포션 좀 먹고요. 오케이, 됐다. 시작하시죠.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허허허, 좋아 좋아 좋아. 받아라. 오호. 자, 잠시 내려가고. 와우 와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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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mana 났었다, mana 났었다. 후루총으로 바꾸고. 핫 핫 핫 핫 핫 핫. 자, 좋아요. mana 다 차고 나면 이번에는 가시를 한번 써보죠. 아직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은데? 아, 한 대 맞았다. 오오오오, 조심. 뭐야? 떼용 떼용. 역시 슬라임 떼용 떼용 떼용. 자, 쏩니다 쏩니다. 아이, 뭐야? 피가 벌써 이렇게 많이 깎였어? 자, 이번에는 가시. 가시 갑니다. 가시. 가시를 던져라, 가시를 던져라. 오호. 아, 이거는 근데 맞추기가 어렵네. 그쵸? 은근히 맞추기 어렵네요. 자자자, 이제 머리만 남았다 이 녀석. 우주총 우주총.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mana가 다 찼다. 자, 그럼 다시 벌떼가 갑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벌떼. <laughs> 짱 많이 가. 오호. 자, 이제 전 구경만 하면 끝. 아, 좋아. 도전과제 달성. 골 때리는군. 스켈레톤 머리 격퇴. 신나는 한 판이었다. 뭐 체력이 50도 안 깎였던 것 같아요. 좋아 좋아 좋아. 그나저나 내가 뭐 얻은 게 없나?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갔어? 할아버지 저주를 풀어준 게 아니었나? 내가 할아버지를 잡은 건가? 아이템은 뭘 얻었지? 얻은 게 없어 보이는데? 뭐야? 진짜 없어? 아니, 보스 잡았는데 템이 뭐 좋은 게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여기서 제가 돌아갈 수 없죠. 수확이 없잖아. 바로 깝툴루의 눈 갑시다. 깝툴루의 눈이여, 나타나라! 나타나라! 한 번에 한 마리밖에 소환 안 되나 보네요. 두 마리 안 되네? 왔다! 자, 깝툴루의 눈. 오케이. 하, 오케이, 좋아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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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이, 눈이 근데 한 번에 두 마리는 소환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은 원래 사람이 눈이 두 개잖아요. 뭐 사람뿐만 아니라 대부분 생물이 그렇지. 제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나? 또 가버렸네? 쟤 왜 가죠? 벌써 아침인가?
자, 뭐 어찌됐든 네, 뭐 산책도 할 겸 살살 집에 왔더니 아침 6시가 됐군요. 간단하게 아이템 정리를 좀 하고 오늘 던전으로 한번 떠나봅시다. 길도 연 김에. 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니까 좋구만. 아, 요즘 아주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어요. <laughs> 물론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목은 좀 잠겨있지만 기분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롤롤로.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던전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주 기대가 됩니다. 대체 어떤 것들이 있을지. 뭐 물론 좋은 아이템들도 많이 있겠고 우리 시청자분들 말씀대로 각종 위험한 함정과 몬스터들이 가득하겠죠. 아, 기다릴 수 없다. 빨리 가고 싶다. 테라리아. 아니, 하피가 또 뒤에서 깨작깨작 오고 있군요. 이오이 오이 오이. 아이고, 이거 확실히 실을 안 끼고 있으니까 요요 범위가 많이 줄어들었네요. 오케이. 아이고, 또 모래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군요. 빨리 여기 벗어나야겠어. 바로 벗어났네. <laughs> 단잔 단잔. 할아버지는 살아계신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 계시네? 자, 우선 저금통에다가 돈을 넣어놔야지. 오케이, 돈 넣어놓고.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저금통에 넣어놨던 아이템들도 상당히 많이 있네요. 이거 정리 안 하고 왔다. 뭐 추출기라든지 뭐 여기 지팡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얻었었는데. 자, 오늘은 던전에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여기는 무엇들이 있을까나? 일단 해골 항아리가 저를 반겨주네요. 밧줄이 들었고, 이건 뭐야? 마나 물약. 오케이. 핫! 와우, 밑에 꽤나 깊은데? 이거는 가시 아닙니까? 가시? 이거 뭐야? 아니? 이건 뭐야? 마법사 같은 게 갑자기 생겨났어요. 몬스터였네. 일단 상자가 벌써 나왔네. 상자 안에는 금제 열쇠? 던전의 황금 상자를 열 수 있다. 1회용이다. 오케이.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아유, 아유, 아유. 핫! 요거 이쁘다. 요거 가져가야지. 물량초. 좋아요. 그리고 그림 걸려있는 것 같은데? 그림을 또 제가 가져가줘야죠. 가져갈게요. 저주받은 인간. 어이구. 요거는 안 가져가지나? 깨지는데요? 가시. 그대 기억이. 죄송합니다. 요 함정 요거를 못 제거하나? 이거 제거가 안 되나봐요. 그냥 얘는 따로 놀고 있네. 자, 잘 보고. 책이다, 책. 피아노를 만드는데 책장이 필요하죠. 저거 빙글빙글 도는 게 은근히 범위가 점점 달라지네. 떨어질 때는 흉, 삭. 오케이. 책 챙기고 다 털어가네, 던전. 이 던전 아이씨들 이거 내가 살림 다 털어가서 어떡하나? 밑에 또 있는 잡 몬스터들은 우주총으로 박멸합시다. 아하하, 못 올라오지 녀석들.
아차, 열쇠 또 먹었다. 나이스. 그림도 있고요. 아, 그림 좋아요. 인테리어 할 때 정말 정말 소중한 그림. 이건 뭐야? 물이네. 쟤 뭐야? 나처럼 벽을 관통할 수 있는 마법 있잖아. 나도 질 수 없지, 이 녀석. 요거는 문인가? 오, 문이네. 던전문 좋아요. 던전 샹들리에 좋습니다. 다 털어가. 깃도 못 보던 거 있고 하나 가져갈게요. Diabolic sigil? 무슨 뜻이지? 하하하하. 자, 별건 아니구만 이 녀석도. 이건 뭐야? 해골이 왜 이런 데 걸려있지? <laughs> 귀여운데요 이거? 가져가지나? 뭐야? 매달린 해골? 아이템이 벌써 다 찼나 보네. 상자 버리고. 아, 요게 이제 열쇠로 여는 상자구나. 열쇠 모양이 뿅뿅 나옵니다. 딸깍! 무덤 도굴꾼이라는 업적을 달성했어요. 자, 뭐가 들었길래? 코발트 방패? 넉백에 저항되고 방어력을 올려줍니다. 멋있네 이거. 자, 그다음 은주개, 불타는 화살, 수상보행의 물약. 아, 이게 전체 맵으로 보니까 확대 축소가 되네. 오, 이렇게도 볼 수 있어. 와우. 야, 이게 진짜 꿀팁이었네요. NPC들도 여기 위치가 나오네. 와우, 귀엽다. 집에서 옹기종기 뭐 하고 있나 다 볼 수 있군요. 얘 화장실 간다. <laughs> 얏. 아, 시원하구만. 마법사. 핫! 오니? 저도 모르게 이걸 때려봤는데 막아지네요? 아니, 이게 어떻게 이거 막아져? 대박인데 이거? 야, 공격해봐. 나는 너의 마나 구체 따위는 받아칠 수 있다. 죽어라! 내가 설치한 플랫폼 올라가가지고 저거. 희귀생명체 탐지. 방금 있었는데? 묶인 기계곰 어딨어 이거? 묶인 기계곰 어디 있나봐요 주변에. 어디 있는 거지? 와, 이건 뭐야? 이거 뭐죠? 쟤 뭐야? 뭐 도너츠 같은 게 막 왔다 갔다 하는데? 모닥불 하나 설치하고 상자 열어봅시다. 짜잔. 뭐야? 예리한 푸른 달? 느려 터진 속도인데 강한 넉백을 가지고 있는 24 근접 공격력의 무기군요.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쓰는 거지? 오, 뭐야? 이게 근접이야? 야, 철퇴구나. 오, 멋진데요? 내가 너희를 푸른 달로 응징하리니. 아하, 오, 이거 박력 있어, 박력 있어. 자, 책은 무궁무진하게 많고요. 방금 던전 슬라임이라는 친구도 나왔어요. 묶인 기계곰, 던전 슬라임. 아, 여기 되게 희귀 생명체가 많네. 여기 또 상자 있다. 여기 또 다른 색깔 상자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건 더 좋은 열쇠인가 보다. 그쵸? 네, 더 큰 열쇠를 가지고 와야 되네. 자, 밑에 다 정리합시다. 우리 벌들이 다 정리해 줄 거예요. <laughs> 금지 열쇠 나왔다. 나이스. 바로 열쇠가 나왔네. 아니, 이 정도로 보물들이 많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네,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자, 상자 안에 뭐 들었죠? 무라마사 드디어 나왔다. 이거 그 칼 합치는 거의 재료 아닙니까? 무라마사.
아, 저 상자는 어떻게 여는 건지 궁금하네. 자, 몬스터가 엄청 많습니다. 야, 몇 마리야 이게? 이거는 뭐야? 느린 물의 파동 24 마법 공격력 꽤 센데요? 오, 뭐야? 오, 튕겨나간다. 빵야 빵야. 아, 제가 쓰는 거랑 똑같은 거구나. 아, 근데 제 거는 왜 벽을 뚫고 내 거는 못 뚫어? 이상하네. 덤벼라 이 잡것들아. 하하하하하. 이거 많다 많다 많다. 잠깐, 많다 많다. 벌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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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동. 쓸어버려. 하하하하. 아, 이러니까 진짜 레알 제가 악당 같은데요? <laughs> 오, 이 그림은 뭐야? 엄청난 그림이 있어요, 저 앞에. 이거는 그림이 딱 봐도 세상을 먹는 자를 잡는 그림인데요? 이건 응당히 내가 가져가야 할 것이구만. 좋았어. 이쪽으로 가봅시다. 이건 뭐야? 또 새로운 뭐 작업대 같은 게 나왔어요. 뭐 하는 거지 이거? 클릭을 할 수 있네. 그나저나 아까 그 곰이 떴었는데 곰은 어디 갔지? <laughs> 뭐야? 배경이 바뀌었네? 여긴 또 어디죠? 더 깊은 층인가? 더 깊은 층을 오기 전에 한번 집에 갔다 와야겠는데? 얘 뭐야? 뭐야? 오, 뭐야? 아니 뭐 머리에서 머리보다 큰 게 나왔어. 나자르라는 게 나왔습니다. 나자르. 저주의 내성. 오! 저주의 내성이라는 거는 저주에 내가 걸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가? 여태까지 저주를 걸려보지 않은 것 같은데, 네, 저주가 있나봐요. 오, 조심조심. 뭐야? 묶인 기계곰이 여기 있는데요? 야야, 호박아 나와봐. 너 때문에 안 보인다. 묶인 기계곰. 여기 있다. 이게 곰이에요? 묶인 기계곰? 사람같이 생겼는데? 고마워. 여기서 저 해골처럼 되기까지 시간 문제였어. 상점. 오! 아, 이제 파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한 번에 볼 수가 없어. 오. 가위도 있고, 뭐 렌치도 색깔별로 있고. 피해 달이 떠오르고 있대. 또 피해 달이 떠올랐네. 이러면 집이 위험한 거 아닙니까? 나중에 다시 올게요. 뿅! 피해 달이 떠오르고 있다. 몬스터들이 오나? 아, 왔네요. 문 열어드릴게요. 들어오세요. 들어오면 죽음뿐이다. <laughs> 얼마든지 오세요, 오세요. 아이, 거참 귀찮게들 하시네. 이 아저씨는 위험한데 왜 또 여기 나와 계시지? 아, 저 큰 문은 얘들이 못 여나보다. 그쵸? 큰 문을 설치해야 되나? 일단 큰 문, 여는구나. <laughs> 여는데 시간이 좀 걸릴 뿐. 네, 열 수 있군요. 오케이. 새로 가져온 깃발들 꽂았더니 깃발이 풀이 됐네. 이제 층을 하나 더 넓혀야 될 때가 온 것 같기도 하고요. 빵빵빵빵빵빵빵. 아, 자꾸 와가지고 돈 주고 가시네. 그렇게 푼돈 주셔가지고 저한테 큰 도움이 안 돼요. <laughs> 본인들이나 도우시지. 본인들이 불우이웃 같으신데 왜 이렇게 나한테 와서 적선을 하시나? 이쪽에다가 뭔가 좀 넓혀야겠는데요. 이렇게 요거는 뚫어주고. 아이고, 이것도 날씨도 장난이 아니네.
자, 벽지를 발라야 되는데 돌벽지였나요? 뒤에 있는 게. 뭐야? 파티를 열었네. 그 와중에. 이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닙니까? 집안에 괴물이 들어와가지고 막 눈가를 부릅뜨고 막 하는데 지금 <laughs> 파티를 열어? 자, 이제 아침이 되고 대충 정리가 끝난 것 같네요. 이제 깃발도 이렇게 사이사이에 넣어야 되나? 너무 빼곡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씩 비어있는 게 이쁘지 않나요? 그래도 뭐 일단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 일단 설치합시다. <laughs> 무라마사도 이제 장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꺼내봅시다. 오, 왜 이렇게 커? 칼이 엄청 기네요. 무라마사를 오케이. 이 연금술 작업대는 어디다 놔두면 좋을까요? 우선 여기를 플랫폼으로 설치를 해서 막아. 뭐야, 색깔이 왜 이래? 난 그냥 나무 플랫폼을 쓸 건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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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나무. 됐다. 따따따따따. 그 다음에 돌벽지. 아이고 아이고, 튀어나갔네. 일단 여기다가 설치해 둡시다. 연금술 작업대. 해골 잡아서 뼈를 되게 많이 가져왔는데 뼈는 어디다 쓰면 될까요? 보자. 거인의 물약, 뼈 플랫폼, 두개골 랜턴, 피아노. 오, 화강암 피아노랑 대리석 피아노는 그랜드 피아노네요. 오, 여기 있는 이 슬라임 피아노나 여기 위에 있는 것들은 업라이트 피아노인데 밑에는 이제 그랜드 피아노. 이건 뭐죠? 기계 두개골, 스켈레톤 총리를 소환한다? 아, 근데 이건 또 영혼 같은 게 있어야 되네. 잠깐, 근데 이 지팡이는 뭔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천공의 균열이라는 걸 만드는 데 쓰입니다. 되게 좋은 건가 봐요. 이거 한번 써봐야지. 자, 뿅 뿅. 오, 뭐야? 왜 가다가 자기 맘대로 튕겨나가지? 아, 이거 설명 보니까 이제 조종이 가능한 미사일 발사라고 돼 있네요. 공격키를 떼지 마세요. 보자. 오, 오, 신기하다. 짱 신기하다. 대박. 헉, 뭐야 이게? 운, 학. <laughs> 자, 뿅. 아, 근데 한 대 맞으면은 이렇게 없어져 버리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 안에를 밝힐 수도 있긴 하네. 오, 이거 시야 확보용으로 짱인데? 오, 이건 이제 다수의 몬스터를 상대할 때는 별로인 것 같고, 특정 강한 몬스터 한 마리, 뭐 보스전 이럴 때 쓰면은 좀 쓸만할 것 같긴 합니다. 이제 보니까 이 뼈완드라는 건 뼈를 소모해서 쓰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한번 써봐야지. 뭐야? 아, 뼈를 세우네? 오니? 이게 뭐죠? 뭐 하는 거지 이게? 뼈로 뭔가를 세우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파티가 끝났군요. 잘 놀았습니까 아저씨들? <laughs> 자, 이거 좀 팔아주세요. 아, 이거 사가시고 요것도 팔고. 아따, 그 돈 얼마 안 주시네. 좀 비싸게 쳐주세요 아저씨. 사기꾼 아니야? 이건 뭐 돈 안 좋아해? 세상에.
분명 아이템 정리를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정리할 게 많이 남았단 말이죠. 아까 가져왔던 방패는 재료로 뭘 만들 수 있을까요? 오! 흑요석 방패? 넉백의 면역, 불블럭의 면역, 거기다가 이방어력. 혹시 근데 이거 끼면은, 오! 방패를 끼는구나 이렇게. 지금은 일단 이렇게 가지고만 있고 나중에 필요하면은 네, 꺼내서 바꿔 끼면 되겠죠. 근데 이거 혹시 액세서리 끼고 있는 것 중에 이거를 안 나타나게 하는 거, 아, 여기 있네? 뭐야? <laughs> 여기 있었네? 아, 네, 말씀드리면서 바로 발견을 해버렸네요. 이거는 뭐죠? 이 양초를 제가 들고 있을 수 있네요. 물양초. 설명이 되게 웃겨요. 이걸 들고 있으면 원하지 않는 관심을 받을지도. 이게 무슨 말일까요? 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넣어둘게요. 자, 뭐야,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그럼 좀만 기다렸다가 여기서 깝툴루의 눈 한 마리 잡고 갈까요? 내가 눈깔을 어디 넣어놨더라? 여기 있었나? 짜잔, 아우, 기억이 있군요. 자, 깝툴루의 눈이여 나타나라! 오케이. 저쪽에서 온다. 벌벌벌벌벌벌벌벌. 자, 아주 그냥 벌떼들이 잘 달라들고 있어요. 마나 다 썼네. 우주총. 허허허허허. 자, 다시 벌 가라. 변신할 때가 안 됐나? 아, 변신한다. 이때 이때 별. 아, 많이 못 때렸네. <laughs> 떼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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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이 여이. 자, 이쪽으로 오시오. 호호호호. 이쪽이다. 까풀레 눈이여. 나에게 아이템을 다오. Good job. 오, 뭐가 많이 나오긴 나왔는데 별로 좋은 건 없는 것 같은데요? 가면 또 나왔고, 오염된 씨앗, 뭐 데모나이트 광석, 이거 뿐이군요. 자, 그럼 이번에는 벌을 소환해 봅시다. 나와라 여왕벌이여! 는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닌가? 소모품인데? 이건 혹시 벌집에 가서 해야 되나요? 반납하겠습니다. 여기 내 방인데 왜 내가 눈치를 보면서 들어와야 되지? 오케이. 이거 겹쳐지지가 않네. 이런 인벤토리 낭비 장비 같으니. 여기 위에다가 이제 카트를 좀 깔아야 될까봐요. 카트를 한번 깔아볼까? 너무 이게 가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 아, 잠깐. 그러고 보니까 새로운 그 NPC를 구출했는데 저희 집에 지금 공간이 없어서 못 들어오는 것 같죠? 그러면 제가 또 친히 자리를 마련해 주고 가야겠죠? 와, 떨어진다. 우산. Good job. 뿅. 좋았어. 어떻게 집을 마련해주면 좋을까? 이쪽에 집을 늘려줄까요? 여기서 확장을 해줘도 나쁘지 않겠는데. 아저씨 문 좀 뚫을게요. 공사 들어갑니다. 오케이. 뚜다다다다.
만들어둔 가구 중에 쓸만한 게 없을라나? 술집 책상. 그러면 이거 술집을 만들 수 있었지? 바를 한번 만들어볼까? 벤치. 뭐 일단 다 만들어 놓고 뭐 어울리면 쓰고 아니면 말고 그렇게 하죠. 자, 뭐야. 저기요 누님. 왜 <laughs> 일로 와 계시죠? 누님은 집 있잖아요. 남의 집이 갑자기 탐나서 이렇게 이주하시면 안 됩니다. 나오세요. 그래서 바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바를 이렇게 설치하네요. 그 다음에 피아노. 그렇지, 피아노가 있어야지 술집에는. 피아노. 중국풍 랜턴 만들 수 있네? 이게 술집 랜턴 아닙니까? 천이 있으면 된다. 오케이, 좋은 거 한 개 알았고. 엘라드렌 바텐더. 아, 이 사람이 바텐더가 됐어? 야, 여기가 술집인 건 어떻게 알고 또 바텐더가 됐지? 아, 그럼 저 아저씨도 집이 없어서 계속 방황을 하고 있었던 거군요. 그럼 집을 한 개 또 더 만들어야 되네? 아, 이거 생각보다 일이 많구만 이거. 또 집을 만들어줘야 되네. 자, 이번에 이 방은 보자. 책장 있는 방으로 만들어줄게요. 책장 설치하고 의자 2개. 밑에서 술 사와가지고 여기서 먹으면 되지 뭐. <laughs> 올라오긴 힘들지만. 자, 대충 저기도 저렇게 두면 되겠죠? 누군가 들어와서 살겠지. 아쉬우면. <laughs> 또 나의 소중한 그림을 꺼낼 때가 됐군. 어떤 그림을 걸어줄까요? 불꽃송이라는 이 그림을 걸어줘야겠다. 뭐야, 이 아저씨 왜 이쪽으로 왔어? 아저씨 왜 또 일로 이사 오셨어요? 아, 이 아저씨 막 자기들 마음대로 이사를 하네? 자, 대충 준비가 끝난 것 같죠? 이제 그러면 진짜 다시 던전으로 떠나봅시다.